대항해시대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자, 이게 맞나 싶은 배가 네, 한 척 들어왔습니다. 네, 어둠의 가강단, 아니 어둠의 가강단이 아니라 어둠의 급가단. 급가속에 온 힘을 다하는 단체고요. 이 어둠의 급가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놀랍게도 모든 선박에 급가를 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배는 대체 어떤 배길래 서론이 이렇게 긴지 지금부터 출발하고 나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의 급가속단 준비됐나요? 자, 이 영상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를 얘기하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고요. 자, 출발 준비되면은 바로 출발해 주세요. 자, 준비하고, 자, 출발했죠. 자, 출발했습니다. 자, 어둠의 급가속단. 그 선박은 바로 개강빅입니다. 자, 지금 개강빅 증서 얼마죠? 심지어 이거 가강에다가 승계고요. 가일 승계입니다. 지금 이 장갑 수치 보세요. 미쳤죠? 예. 얼마죠 요즘 이거? 와, 근데 확실히 군선이라서 그런지 와, 가속 개빠르다. 최소 120억? <laughs> 아, 1200억? <laughs> 네, 군배로서 1200억이라고 합니다. 예, 군배로서 현존하는 가장 비싼 군배죠. 현존하는 가장 비싼 군선. 증서 가격만 1200억. 이건 뭐야? 헛된 꿈을 버리지 못하고.
기뢰 제거, 강화폼은 급가속의 증기기관이고요. 가강에다가 스킬 계승입니다. 예. 올맥이고요. 젊은 사람이 쯧쯧. 그러게. 젊은 사람들이 참 딱하게, 젊은 사람이 참 딱하게 됐어. 사람들이가 아니죠. 젊은 사람이. 에휴, 저런 배나 만들고. 에휴, 저런 배나 만들고 참 딱하게 됐어. <laughs> 응, 네가 할 말 아니구연. <laughs> 응, 네가 할 말 아니구연. <laughs> 제가 할 말은 아니네요. 예. 이거요? 옛날에 찍었던 영상이 있을 텐데. 늙은 사람이 쯧쯧. 이거 댕댕솔. 백회, 오락실, 증기기관. 이것도 이제 가강의 급가승계. 자, 그래도 속도가 꽤 나오는 편이네요. 막 느리진 않네. 이게 풀세팅이라 그래요, 이거. 자, 그러면은 야, 이러면 또 그거 못 참지. 적재 용량도 영향을 미칩니다. 빠른 배들은 빠른 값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섬 지나가는 타이밍은 6분 40초입니다. 6분 40초. 꽤 빠른데? 6분대라. 오, 지금 역배가 역전됐어요. 자, 케이프타운 지나가는 시간 9분 25초. 지금 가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안 되면 이상하지. 이 정도 속도인데. 이 정도 속도인데 이거 안 되면 이상하지.
P. 자, 14분 초반에 넘어왔고요. 나중에 다시 보기 유튜브로 볼 때는 아마 확연하게 볼 수 있을 텐데 일단 저는 지금 얘기하느라 못 봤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별 뭉쳐서 날아가는 거 뭐냐? 이쁜데? 여기 별 한 번씩 뭉쳐서 가는데? 둘 다 중요합니다. 둘 다 중요한데 배 따라 달라요. 기본 가속이 느린 선박은 가속이 더 중요하겠고, 기본 항속 max가 적은 선박은 항속 max가 더 중요하죠. 배마다 달라요. 배마다. 어떤 배는 가속이 중요하고 어떤 배는 항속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게장빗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가속이 빠르기 때문에 항속을 올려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게윈잼이라던가 아니면은 롱스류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항속 자체는 높기 때문에 가속도가 높을수록 좋죠. 20분 10초! 도착입니다! 20분 16초로 마무리! 와, 꽤 빠른데? 꽤 빠른데? 20분 16초? 일단은, 예. 상당한 속도입니다. 뭐야, 한 명 왜 이거 안 써? 천만 쓰세요! <laughs> 그거 어떻게 돌아오려고? 그거 어떻게 돌아오려고, 그거. 돌아오는 거 어떻게 할 건데?
아, 항구 밖에서. <laughs> 천재인데? 천재인데? 똑똑한데? 오, 알뜰하다. 자, 일단 이렇게 항속 체크를 해봤는데요. 배가 좀 생각보다 빠르죠? 좀 어이가 없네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밌는 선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